안녕하세요, 영쓰입니다. 감사하게도 구독자가 100명이 넘었습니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11월 12일은 퇴근하고 바로 잠이 들어 영상이 없습니다. 11월 13일부터 14일입니다. 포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시댁과 함께 갔는데 여행 갈 때는 다 부담해 주셔서 지출 없이 1박 2일 놀다 왔습니다. 맛있는 것도 먹고 콧바람도 쐬고 좋았습니다. 11월 15일 퇴근했습니다. 저희 집 쌀은 시댁에서 보내주셔서 쌀값이 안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 일주일 동안 먹을 밥을 했습니다. 이번 주는 내내 남편이 야근이라 혼자 밥을 차려 먹었습니다. 엄마가 보내주신 장조림과 김, 간장게장으로 저녁을 해결했습니다. 11월 16일입니다. 전날 과하게 먹어서 점심은 샐러드 먹었습니다. 저녁은 협찬받은 삼겹살 먹었습니다. 재테크 유튜버분들이 한결같이 말하는 게 종잣돈 모으는 구간에서는 처절하게 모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과연 내가 처절하게 모으고 있는 건지. 절약도 습관인 것 같습니다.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밤까지 남편을 기다렸는데 철야로 못 들어왔습니다. 11월 17일입니다. 오랜만에 당근했습니다. 점심은 가볍게 먹었습니다. 퇴근했습니다. 닭갈비 협찬받은 게 있어서 양배추를 구매했습니다. 야채는 금방 상해서 동네 마트에서 소분된 야채를 사는 게 훨 좋았습니다.
블로그 체험단은 맛집 방문도 많지만 제품 체험도 굉장히 많습니다. 경쟁률도 높은 편이 아니라 종종 당첨되는데 아주 만족스러운 블로그 체험인 것 같습니다. 블로그 꼭 시작하세요. 11월 18일 출근길입니다. 남편이 지하철역까지 바래다 줬습니다. 아침에 여유가 생겨서 스타벅스도 갔습니다. 동생이 안 먹는 기프티콘을 잔뜩 보내줘서 당분간 공짜 커피를 마실 것 같습니다. 체에서 약을 사 먹었습니다. 저녁도 속 부담 안 되게 죽을 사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맛있었던 죽이었네요. 속 아파서 먹은 건데 왜 입맛이 돌까요? 생각해보니 아프면 돈도 많이 나가고 몸도 고생하네요. 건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번 달 카드값이 나왔는데 정말 놀라울 정도로 줄었습니다. 돈을 쓰는 재미보다 모으는 재미가 더 재밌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더 아낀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